안녕하십니까, 영구철물입니다. 띠리리리. 아, 얼굴은 못생긴 게 이런 잘해. 자, 오늘은 에코매직 쿠커라는 비화식 발열용기입니다. 발열용기로 점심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, 요건 물하고 발열체만을 가지고 라면을 끓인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메뉴는 사골 국물하고 그 다음에 떡볶이 떡하고 그 다음에 신라면입니다. 체결 벨트를 풀고 외솥 안에 발열체를 넣고 물을 붓습니다. 자, 내솥과 외솥을 체결 벨트로 다시 연결합니다. 처음에 꺾어져 있던 그 안전콕을 다시 세웁니다. 내솥에 사골 국물을 붓습니다. 발열 시작하는 소리가 칙 납니다. 지금부터 5배속입니다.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한 떡국을 집어넣습니다. 한 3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내솥 외솥 연결하고 사골 국물 넣은지 이제 팔팔 끓네요. 자, 이제 라면과 스프를 넣습니다. 신라면입니다. 맛있게 익어갑니다. 이야, 먹고 싶습니다. 바로. 정말 팔팔 끓습니다. 한 100도는 분명히 넘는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점심을 먹기 시작하겠습니다. 야, 정말 시원하고 맛있네요. 야, 겨울철 산에서 그러니까 뜨거운 국물이 먹고 싶을 땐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캠핑이라든가 아니면 불 피울 수 없는 곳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국자하고 접이식 국자하고 접시가 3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편리합니다. 너무 뜨거워서 그 안전콕을 꺾어서 김을 다 뺀 상태입니다. 사골 국물로 떡라면을 끓여서 그런지 국물이 되게 진하고 맛있네요. 자, 오늘은 비화식 발열용기 에코매직 쿠커로 사무실에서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. 떡라면이었습니다. 자, 다 먹고 난 뒤에는 그 체결 벨트를 풀면은 안쪽에 발열체가 빵빵한 발열체가 있습니다. 그거는 그냥 쓰레기로 버리면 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